아, 그래? 아, 미안하다.
진짜로. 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그
<laughs> 예뻐서요. 예뻐서.
아, 안녕하세요. 육형TV 구독자 여러분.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용띠잖아요. 제가 또 용띠입니다. 여의주 품고 날라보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오늘 이제 제가 초대할 파이터죠. 가장 뜨거운 파이터 중에 하나입니다. One Championship 권원일 나와라. 아, 나 부러워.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One Championship에서 활동하고 있는 프리티보이 권원일입니다.
예전 파이터 스타일은 어떻게 보면 형 같은 스타일이었잖아. 막 우락부락하고 막 누가 봐도 저 사람들 그냥 힘쓰는 사람들이 했는데 요즘 엠지 파이터들은 뭐 얼굴도 작고 그리고 팔다리가 긴 게 요즘 파이터들의 대세잖아.
네. 그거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실 저희 체육관에 좀 짧은 사람들이 좀 있어가지고.
아, 몰라? 아니, 좀 좋은 말 해주니까 또 그래서.
아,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요즘 좀 엠지니까 좀 이제 좀 자기 관리도 좀 하고 <laughs> 이제 좀 옛날과는 다르게 다 관리 다 하면서.
음, 아니 근데 왜 프리티보이라는 걸 별명이 생긴 거야?
잘생긴 건 아니고 잘생긴 게 아니라
아, 아 그냥 막 그냥 말해.
예뻐서요.
아.
예뻐서. <laughs> 아, 장난이고 그
동남아에서 뭐 특히 태국 쪽에서 <laughs> 인기가 많다는데 어 pretty boy pretty boy 하면서 뭐 음.
아, 아 그게 반은 맞고 반은 과장이 됐어요. 그 해준이 형님이 얘기하시는 거는 이제 그 게이들 얘기하시는 트랜스젠더. 맨날 저한테 장난치는 게 원일이는 해외에서 팬이 많아, 저기 남자 게이들한테요 이러면서 막 자꾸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아니 그것도 부러워해. 근데 <laughs> 지금 모든 인기는 지금 혜준이는 인기를 갈구하고 있는데
아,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적당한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남자들한테 인기보단 여성들한테 인기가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야, 그건 다 똑같은 생각이야. 근데 진짜 나 원 챔피언십이 동남아 기반으로 있잖아.
<laughs> 네네네.
어, 솔직히 형은 냉정해봐서 유에프씨보다 원에프씨가 더 재밌을 때가 많아.
음,
유에프씨는 지금 보면 딱 정말 최정상급 선수들 매치만 재밌지 그 밑에는 알겠지만 재미가 없어졌어.
음, 그, 예.
그래서 그 진검승부한다는 유에프씨도 요즘에 엔터테인먼트를 적극 <laughs> 활용하더라고.
더블유더블유이도 막 계약했다 그러고.
오, 맞아. 왔다 갔다 하고 교류할, 나중에 이제 교류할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예. 나중에 데이나 화이트는 지금 싸대기 대회 그거.
<laughs> 맞아. 그거에 또 투자를 하더라고.
예.
이제 파이터로서 한번 걸어온 길을 한번 설명해 줄래?
제 인생에 임재석 관장님이 없었다면 지금의 전 없지 않았을까 할 정도로.
어, 그 정도.
예.
아, 처음 입문이 그럼 재석이 통해서.
왜? 그쵸. 관장님이 챔피언이라길래 애들이 가보래요. 음. 운동이나 해라 이래갖고 갔다가 취미생활로 하다가 처음에 시합을 뛰게 됐죠. 근데 그때는 선수 생활에 없이 그냥
음. 아, 화정 익스트림 컴뱃에서 시작했구나.
네, 전 열여덟 살 때 처음으로 입문을 했습니다.
몇 살, 몇 살에 가셨어요?
재석이한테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진짜 동생이지 후배이기도 한데 할 말도 있어. 뭐냐면 일산에서 내가 제일 솔직히 제일 먼저 이제 종합격투기 체육관 하는데 그때 돈 잘 벌고 있었어. <laughs> 아, 잘 벌고 있는데 아, 재석이가 딱 차리는 거야. 반대쪽이지만. 아, 내가 그래서 진짜 표현은 못했는데 반토막 났다. <laughs> 그런 게 너였구나. 이제 재석아, 너가 많이 뺏어갔어. 내 회원들. 이제서야 얘기할게. 그때 원망 많이 했다. 근데 또 재석이가 세. <laughs> 그래가지고 이건 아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나도 진짜 그때 마음고민 많이 했어. 딱 여기까지. 그래서
그때 아마추어 대회를 나갔는데 처음에 그때 육진수 감독님이 옆에 계셨어요. 시합을 나갔는데 제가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일 분을 싸웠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아무것도 못하니까 체력이 확 빠져가지고 이 분 동안 맞았어요. 삼 분, 이 라운드를 이 분인가 삼 분 동안 맞았어요. 그러니까 옆에서 육진수 감독님이 조용히 얘기하시더라고요. 야, 쟤 너무 맞으니까 말려. 야, 그 정도면 말려.
아 진짜.
이랬었었어요.
아 그래. 아 미안하다.
진짜로. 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 생각해보면 그때 계셨다.
아 사람이 난 기억이 안 나는데 난 기억 난 모르겠다.
네. 아, 그때 그러고 나서 제가 그때 느꼈던 게, 아, 내가 한 번은 이기고 그만둬야겠다. 이래가지고 다시 나갔어요. 그 앞에서 이겼죠.
아, 아, 그 어떻게 보면 내가 자극을 자극제를 해줬네.
네. 그 앞에서 이기고 그때 같이 재웅이 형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재웅이 형과 이제 또 같이 뛰면서 그때 육진수 감독님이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해요. 우리나라에서 이 김재웅 선수처럼 싸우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나라 천만 원씩 이천만 원씩 받는 세대가 열린다.
아우, 내가 그런 말 했지?
아, 제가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때.
그건 기억이 날라고 한다.
네.
그 좋은 말이었구나, 그거.
근데 저한테는 이제 아, 저 정도면 말려라. <laughs> 이제 야, 쟤 너무 맞는다. 이렇게 이제 아, 근데 아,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에, 야, 씨. 내가 보니까 이거 독 품고 왔구만, 이거. 그냥.
아, 아 근데 지금 막 생각났어요.
어, 어.
아, 생각해보니까 아, 그때 계셨었습니다.
어쨌든 너의 깔끔한 타격은 재석이한테 이제 나온
아, 그쵸. 임재석 관장님의 스타일을 약간 처음에 그대로 약간 좀 받아오려고 많이 했고 관장님께서 많이 키워주셨고.
음. 타격은 그 당시에 쇼킹했지. 너무 깔끔하게 치고 정말 누구나 만나기 싫은 파이터가 재석이었어. <laughs> 굉장히 막
어, 제가 옛날에 처음에 시합을 준비할 때 처음 프로대회를 나가니까 그 웃던 관장님께서 운동을 좀 웃으면서 하니까 저한테 욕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집에 갈 때는 잘 가 이러길래 웃으면서 잘 가 이러시길래 예, 진짜 저 그래서 처음에는 이중인격인가 이렇게 잠깐 생각했다가 나중에 되니까 아, 우리 관장님께서 진짜 나를 생각해서 그렇게 가르치셨구나.
잘가 또 이러면서. <laughs> 워낙 모범적이게 선수생활 했고 에프엠대로 해서 아마 김재용도 타격이 엄청 좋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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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재용이도. 그것도 재석이의 그런
그쵸? 아니, 왜냐면 저랑 그때 당시에는 재웅이 형, 관장님, 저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셋이 좀 많이 관장님께서 잡아주셨었어요.
음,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 타격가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 드물고 grappler는 솔직히 노력하면 어느 궤도에 다 올라가잖아. 타격은 타고나야 되는 부분도 있고 이 전사의 심장도 있어야 돼. 근데 익스트림 컴뱃이 타격이 너무 깔끔하고 좀 원일이나 재용이 이런 친구들 보면 원 챔피언십에서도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런 동양인의 타격가를 만나기가 되게 쉽지 않다. 그냥 다 거의 다 동양인들은 grappler들이 덜, 절대적으로 많아. 근데 그 몇 안 되는 원 챔피언십에서도 엄청난 타격가야.
근데 요번엔 grappling을 하려고요.
아, 이번엔 이겨야겠니?
네, 요번 시합 때 진짜입니다. 진짜 grappling을 할 거예요.
진짜요? 어, 무조건 이겨야겠어?
예, 아, 전 이겨야겠습니다. <laughs> 아, 얘가 복싱 국가대표라는데, 아, 복싱은 스킬적으로 비슷할 것 같고 음.
어.
이런 느낌이 드는데 좀 더 이제 좀 색다른 모습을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grappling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점수로라도 이기고 싶다는 거 아니야, 어쨌든.
아, 전 피니시 시킬 겁니다.
아.
와,
저는 제 목표는 피니시예요. 저에게 판정일은 없습니다.
와,
어.
저 백 퍼센트 피니시 승.
아까 맞아. 뭐 얘기하다가 끝나는데 어쨌든 아마리그 이렇게 나가기 시작해서 첫 프로 무대는 어디일 때였던 거야?
네. 첫 프로 무대는 일본 디비라는 단체가 있는데
아, 팀 뭐 너무 좋은 단체.
갑자기 오퍼가 와서 그냥 제가 그냥 경험 삼아 나가봐라 하고 나갔는데 이긴 거죠. 삼십육 초 케이오승.
어, 데뷔 자체를 그냥 케이오로.
와, 근데 진짜 타고나셨나 봐요. 그런 걸 근데 분명은 못 알아보신 거고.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쪽으로 갔대잖아. 이게 뭐 자꾸 평가를 하려고 그래. 그쪽 가까워서 그 체육관에 간 거지. 재석아, 너 오고 나서 나 반토막 났어, 체육관. 그때 진짜 형 힘들었다. 어, 뭐, 그, <laughs> 그, 그 다음에.
원챔 왔을 때 난 유에프씨 갈 건데 뭐 원챔이냐. 그때 당시에는 그냥 하나의 그 동남아시아 중소단체인 줄 알았어요.
아, 음.
그럼 내가 왜 가냐 거기를. 나 유에프씨 가려고 하는데.
난 미국 갈 거다. 그냥 아메리칸이다.
예, 그때는 난 유에프씨 갈 거다.
어.
그러니까 그때 이제 매니저도 열받아가지고 기회가 왔는데 뭔 갑자기 유에프씨 지금 이걸 가야 된다 그래갖고 안 간다. 딴 사람이나 줘라. 이렇게 얘기하다가 재용이 형한테 물어보니까 재용이 형이 야, 난 원 가고 싶어. 거기 돈도 많이 주고 큰 단체야. 가! 이렇게 해서 어? 갈까? 이 생각을 했다가 관장님이 야, 너 언제까지 칠십만 원 받으면서 싸울래? 이래가지고 그래서 전화를 해서 갑시다! 이래갖고 그때 계약서에 사인하고 갔죠.
아, 돈에 팔려갔네. <laughs> 지금, 어, 지금 뭐, 너 언제까지 칠십 받을래?
그쵸, 그쵸, 그쵸. <laughs>
그거에 그냥 마음이 확 바뀐 거야.
그 관장님의 말에 한 구십 퍼센트가 움직였습니다. <laughs>
아니, 거기 파이트 머니가 또 높은 걸로 유명하잖아.
아, 근데 그때 저는 약간 한 번 쓰고 버리는 카드로 쓰려고 원챔에서 아. 데리고 갔어요.
희생양.
네, 땜빵처럼 해서 네, 떡밥으로 해서.
아, 떡밥, 떡, 떡밥, 우리로 말하면. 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잘못 생각한 거지.
음.
새끼들이 말이야.
아, <laughs> 네.
널 몰라봤네, 그지?
아, 이 새끼들이 가면 갔는데 어, 인사도 똑바로 안 해주고 어디로 가야 되냐면 이렇게 막 손짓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냥 오늘 보고 안 볼 사람이라고 <laughs> 생각한.
처음에는. 네. 그리고 심지어 제가 들은 소문으로는 걔가 경기를 저를 이기고 나서 프로포즈가 준비되어 있는 리허설까지 했다는 거예요. 새끼들 봐라. 아니, 기다려라. 이러면서 그때 제가 육십칠 초 케이오 우승을 했습니다. 찬물을 한번 지대로 끼얹었죠, 제가. 걔 프로포즈 날아가고
턱 돌리고 찬물 붓고 <laughs> 나락 보낸 거지, 그러니까.
<laughs> 바로 다 날려버렸죠, 제가.
응.
그때 그 끝나고 바로 저한테 매치메이커가 바로 오더니 너 다음 시합 바로 준비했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음. 아니 이랬어요. 그냥 끝나고 아무나 빨리 내놔라. 음. 나 내일도 싸울 수 있어. 이렇게 그냥 사실 그냥 던진 말이거든요.
아,
한 달만 쉬었다가 뛰고 싶다 이러는데 삼 주 뒤 이만할이랑 싸우라는 거예요.
아, 이나마리라고 참고하면 딥의 또 전설이고 족관절 구단, 하체관절기의 정말 대명사야.
아, 맞죠. 그래서 이만할이 롤이라는 기술이 있을 정도로 있는데.
어, 약간 변태스러운 파이터 같기도 한데 그 분야에서는 우리가 보면 장인이잖아, 그제 딱.
그쵸, 진짜로.
음, 그, 그때 또
아니요, 그때 해서 시원하게 발목이 돌아갔습니다.
잡혔니?
아, 바로 잡혔죠. 제가 갔는데 삼 주 그때 저는 <laughs>
네 발목을 잡았구나. 발목 돌려놓고, 그치?
네.
<laughs> 그거 실화야.
제, 제가 그때
발목 잡고 발목 발목 잡히고.
네. 그때, 그때 당시에 이제 삼 주를 하체를 준비해서 나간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는데 근데 매니저고 뭐 다 싸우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원챔에서는 약간 그때 당시에 신입이고 그러니까 약간 압박을 넣은 것 같아요, 저한테. 안 뛰어도 됐었던 것 같은데 아, 그냥 뛰지 뭐 이러면서 저는 바로 사인부터 해버렸거든요. 싸웠으면은 사실 그 발목 잡는 애한테 로우 킥이나 이런 걸 차면 안 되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무슨 자신감이었는지 카프 킥을 차겠다고 <laughs> 걔한테 발목 잡는 애한테 카프 킥을 찼는데 아니요?
바로 옆입니다.
처음에 딱 도망갔어요. 그때 딱 느낀 게 아, 이 새끼 다 못 잡아 이런, 이런 생각을 했다가 <laughs> 아, 이런 생각을 했다가 한 세 번인가 두 번째 차니까 얘가 떼굴떼굴 굴러오더니 제 발목을 딱 잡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정도는 뺄 수 있겠지 했는데 무슨 뱀이 감기는 거 마냥 이렇게 예, 어.
깊지. 그 딱 잡으면은 이 완력도 그렇고 그것만 파니까
예, 어. 거기서 좀 그때 당시에 발목이 돌아갔을 때 아, 내 뼈 소리를 들으면서 오, 이거는 진짜 아프구나 <laughs> 이러면서 바로 탭을 쳤었지.
진짜 그 참으면은 선수 생활 끝날 수도 있어. 십자인대 다 끊어지고 연쇄적으로.
네, 진짜.
뭐 형은 개인적으로 그런 한 분야의 옛, 형 옛세대다.
네네네.
그런 한 분야의 장인들도 형은 되게 매력 있다고 보거든요.
아, 저도 매력 있게 봅니다.
그지? 한 길만 파고 <laughs> 두들겨 맞으면서도 정말 하체 잡아내려는 그 집념들 있잖아.
네. 그쵸. 아, 전 멋있더라고요. 사실 저는 이마나리가 멋있어요.
음. 음.
저도 좋아하기도 하고. 그때 당시에 병원을 원챔에서 보내준다는데 처음 지니까 아, 내가 졌는데 병원을 가야 되나? 아, 자존심 상하는데. 아, 난 괜찮아. 아, 병원 안 가. 이러고 그 다음날 임재석 관장님이랑 동물원을 갔습니다.
<laughs> 동물원.
<laughs> 발을 쩔뚝거리면서 가서 관장님께서 지브라를 봐야겠다고 그래서 <laughs> 얼른 봐야겠다.
아, 지브라.
우와, 저도 보고 싶다 이러면서 이제 같이서 이제
재석이가 좀 약간 변태기도 좀 있는 상황.
아닙니다. 저 발목 쩔뚝거리면서 진 건 진 거고
예. 너는 호피 보러 갔니? 호랑이?
저는 약간 사자 보러 갔습니다.
아, 그래?
<laughs> 예.
이 갈기? <laughs>
사실 제 이상형은 아니었어요.
그때도 이렇게 당돌했어요?
아.
싸가지 없고?